안녕하세요. 서현이님이 오늘 태양을 구출해서 고맙습니다라고 댓글 보내줬습니다. 자, 그러므로 이제 나가게 해줘서 고맙습니다.
가봐라.
그래가지고 이제 태양이가 그래가지고 이제 평범하게 잘 집에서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빨리 들고 와.
자, 이제 그래서 이제 됐습니다.
어디 들고 갔어?
태양이 축하합니다.
서연아!
자, 이제 서연이님은 여기서 물건을 힘들게 해가지고 김밥 쌀 재료를 지금 옮기려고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 어머니랑 같이 김밥을 싸려고 합니다. 태양이는 집에서 재밌게 놀고 있습니다.
태양이!
태양이는 또 놀아주려고 합니다.
태양이는 너보러 가만히 있나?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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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는
자, 그래가지고 이제 태양이는 평범하게 잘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한번 태양이 모습을 한번 보시죠.
자, 이거 뚜껑 열어가 이거 좀 주세요.
태양이 구출작전을 세웁시다.
아니에요, 태연이, 태연이 공주 작전을 세우자요.
자, 강선영이. 어, 어, 근데 가서 좀 깨어갖고 와야 되겠네.
아니, 이거 놀아주는 방법 작전을 세우자고요.
자, 이모 김밥을 딱 싸갖고.
태양이는 잘 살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뉴스 속보. 이번에 뉴스 속보입니다.
공주님!
늙어가지고 뛰지를 못합니다.
공주님도 아픈,
공주라는 아이입니다.
음, 태양이도.
김밥 재료 여기 있고, 이번 구출 작전, 공주를 편하게 만드는 작전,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가지고 척척 박사한테 물어보시죠. 척척 박사님, 여기 있습니다.
제가 짝짝 박사님이에요.
예.
네, 지금
공주를 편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아주십시오.
야, 너가 요 고기 다진 거.
자, 공주를 편하게 하는 방법이 있다. 한번 세워가지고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죠.
공주는, 아, 태양이를, 태양이가 공주를 좋아해가지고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놀면 같이 이렇게,
근데 지금 이렇게 떨어져 있습니다.
네, 어저께도 공주도 같이 있어서 같이 놀 수 있었는데,
태양은 저기에 숨어 있고, 공주는 저기 있고. 자, 그러므로 예, 둘이 마주보게 해가지고 잘 평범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태양, 오!
남자, 여자, 과연 누가 먼저 사랑에 빠지게 될까요?
남자, 여자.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집니다.